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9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1절로 7절의 말씀 교독하십니다. 예수께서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니요 그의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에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다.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그 눈먼 사람이 가서 씻고 눈이 밝아져 돌아갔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배자로 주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겸손히 머리 숙여 싸우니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부에서 목회를 할 때 의료 선교팀과 함께 코스타리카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중미에서는 가장 괜찮다고 하는 나라이지만 대개 중남미가 그러하듯이 미국과 비교하면 참 보기가 민망할 정도입니다. 젊은이들의 하루 인건비가 10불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행복도는 전 세계에서 5번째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소유와 행복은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부모와 자녀들에게 행복에 관해서 물어봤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들이 자기 뜻대로 잘 자라주는 것이 행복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면 자녀들은 무엇을 행복이라고 여길까요? 부모들이 자기들과 함께 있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행복이란 이처럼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만일 의사에게 행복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아마 건강한 것이다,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목사인 저에게 행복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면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 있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를 예수님은 참으로 행복하셨던 분이라고 봅니다. 만일 예수님께 주님, 정말 행복하십니까? 하고 묻는다면 주님은 분명히 대답하실 것입니다. 그럼 그렇고 말고 나보다 더 행복한 이가 있겠느냐? 왜 예수님이 행복하셨을까요? 오래 사셨기 때문입니까? 예수님은 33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삶이 부유했기 때문일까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삶이 평탄하셨습니까? 한평생 가시밭과 같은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왜 행복한 삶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어디에서부터 왔으며 무엇을 위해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즉, 삶의 목적을 알고 그 목적을 성취해 가는 삶을 한평생 사셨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행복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으시렵니까? 오늘 본문 바로 전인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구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로부터 위협을 받습니다.
8장 59절을 보세요. 그들은 돌을 들어서 예수를 치려고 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몸을 피해 성전 바깥으로 나가셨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인 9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께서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위협 속에서도 눈먼 사람을 보시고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눈먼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서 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주께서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We must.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함이라. 예수님은 세상을 섬기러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왜 섬기며 살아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파스칼이 세상을 떠난 후에 그가 남긴 글들을 모아서 제자들이 책을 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팡세입니다. 그 책에 보면 아주 인상적인 말이 나옵니다. 나는 왜 저기에 있지 않고 여기에 있는가? 나는 왜 그때에 있지 않고 지금 이때에 있는가? 누가 나를 여기에 살도록 하는가? 누구의 지시로 여기가 나의 삶의 터전이 되었는가? 여러분, 무엇 때문에 살아가십니까? 왜 살고 계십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는 보냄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엔 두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보내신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내신 분이 누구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냄을 받은 이유, 즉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이라는 말과 생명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즉 사명을 가지고 사는 자가 생명이 있는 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연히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보내신 분을 알고 그분의 뜻을 이루고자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음 주일은 아버지 주일입니다. 미안합니다. 13년 전 저희 아들이 결혼하기 전 해에 아버지 날 저에게 카드를 보내온 적이 있습니다. 이 시간 한글로 써서 보내온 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께, 요즘 동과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고 싶은 만큼 뵙지를 못하지만 아버지는 언제나 저희 마음속에 계십니다. 지금까지 저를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고 삶이 기쁠 때나 힘들 때나 묵묵히 저를 이해해 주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편지와 이메일, 그리고 저를 정말 아껴주시는 아버지가 계시다는 그 자체가 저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힘이 됩니다. 아버지의 헌신적이시고 정직한 삶의 모습을 존경하며 아버지의 아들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여기 카드에 적혀 있는 여러 단어들, 강인함, 긍휼, 보살핌, 지혜, 용기, 베품, 친절함, 인내 등 이 모두를 머리에 떠올려 보면 다 아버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머지않아 저도 아버지가 된다고 생각할 때 아버지처럼 제가 아이들에게 많은 지혜와 사랑을 주는 현명한 아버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버지에게 배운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제가 아버지가 되었을 때에는 지금보다 더 많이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해가 가면 갈수록 더욱더 서로 사랑하며 지내시는 모습을 볼 때 저는 더 이상의 기쁨과 바람이 없습니다. 더욱 강건하시기를 빕니다. 그리고 항상 웃음이 넘치시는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기도하며 머지않은 날에 아버지와 같이 골프도 치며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나 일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정말 소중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버지를 위해 복된 아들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사명을 위해 복의 근원자가 되어 믿음의 가정을 세워 저 역시 훌륭한 아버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10년 6월 20일 사랑하는 아들 요한. 저희는 아들 하나를 두었는데 이 편지를 보낸 아들이 그 이듬해 결혼을 해서 지금 10살짜리, 7살짜리 두 아들과 2살짜리 딸 하나를 두고 벌써 42의 나이로 여기서 가까운 포토맥에 살고 있습니다. 20여 년 전 제가 아들을 대학에 보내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해줬는가? 아쉬움도 많았습니다. 좀 더 잘 했어야 했는데. 다만 제가 힘쓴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주 대화하려고 했고 또 하나는 아들의 친구가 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회 있을 때마다 아들에게 두 가지를 강조하며 당부했습니다. 먼저는 나는 너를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나는 너로 인하여 항상 기뻐했고 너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됐다. 너에게 감사한다. 또 하나는 그러므로 너는 나의 아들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보냄을 받은 존재이다. 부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이 있는 자가 되거라. 이렇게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을 심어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특히 보냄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카드와 함께 보내온 그 아들의 편지를 보면서 지난날의 저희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성경을 보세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제 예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라 하시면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둘째로, 우리가 아니면 아무도 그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날 때부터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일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주님 자신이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절대자이셨기 때문입니다. 눈먼 사람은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권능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구원자가 되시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한평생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길을 따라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섬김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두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세상에서 섬김의 삶을 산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인디안 선교에 전 생애를 바친 하나님의 사람 가운데 데이빗 브레이너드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가 써놓은 평범한 일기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훗날 저 유명한 조나단 에드워드, 요한 웨슬레, 윌리엄 캐리, 이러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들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썼던 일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10월 11일 저녁에는 아주 지독한 열과 오한 때문에 시달렸다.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 맡겼으니 내 마음은 평안하다. 생사를 초월한 만족감이 가득 스며든다. 이제는 완전히 탈진한 상태라서 다시 사역하기는 힘들 것 같다. 다만 내 마음에 한 가지 고통이 있다면 내가 지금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사실이다. 할 수 있는데 내가 맡은 일을 다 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서게 된다면 얼마나 부끄러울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을 때에 계획하셨던 그 뜻을 내가 저버리면 안 될 터인데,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그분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왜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니면 아무도 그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섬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모두가 잘했다 칭찬받는 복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저희로 하여금 섬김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생애를 주 앞에 드리며 살게 하시고 섬김의 삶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시는 여러분에게 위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크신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이 아니면 아무도 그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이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섬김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모두가 잘했다 칭찬받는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섬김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